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어제 제가 첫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제 방송을 하는 동안은 정신이 없어서 몇 분이 찾아오셨는지조차 보지를 못했어요. 방송 끝나고 나서 최대 3,000분 가까이도 들어오셨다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첫 방송이다 보니까 너무 긴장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서 굉장히 미숙한 진행을 많이 했는데요. 특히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던 분들에게 제대로 감사 인사도 못 드렸던 것 같고, 하지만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는지 한 분 한 분 다 마음에 새겨두었고, 찾아오시고 후원까지 해주셨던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미숙한 제 방송에 들어오셔서 많은 응원해주시고 좋은 댓글 남겨주셨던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이제 가끔씩 라방을 할 텐데 앞으로 할 때마다 조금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2020년 마지막 거래일이 아주 좋게 끝이 났습니다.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하면서 좋은 마무리를 보였고요. 네, 일단 시장은 뭐 그렇게 특별한 뉴스는 없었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 어제 마지막 거래일 상황을 한 번씩 점검을 해보고 그 다음에 테슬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대장주 애플입니다. 애플은 올해 가장 많이 상승한 빅테크 기업 중에 하나죠. 시장을 주도했던 최고의 기업 중에 하나였고요. 지금 빅테크 주들 중에서도 가장 분위기가 좋습니다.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 아직도 횡보를 계속하고 있는 반면에 애플은 기세 좋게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서 최고가 근처의 새로운 저항선에서 지금 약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는 정도고, 분명히 지지선을 밟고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이제 애플을 새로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이 지지선까지 기다리시지 마시고, 앞으로 제가 설명드리는 기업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기업이 이 지지선까지 딱 떨어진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지지선보다 약간 위에서 흔히 말하는 말아 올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려는 분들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지지선보다 상당히 윗부분부터 저항선과 지지선의 한 중간 정도 부근, 그 부분부터 여러 차례에 나눠서 주문을 미리 걸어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중간에 지지선까지 떨어지지 않고 말아 올라갈 때 매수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거는 애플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제가 설명드리는 모든 기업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은 지금 삼각형의 윗변의 저항선을 맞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죠. 당연히 이제 삼각형 밑변 지지선을 밟고 올라갈 건데 애플과 마찬가지로 저항선과 지지선의 중간 정도부터 분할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모든 주식이 항상 지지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아마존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장기적으로 지금 혹시 고점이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존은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한 기업이기 때문에 장기로 보고 가시는 분들은 이런 일시적인 지금 횡보, 지금 한 3달 정도 하고 있는 이 횡보에 너무 실망하실 필요 없고 오히려 추가적인 자금을 더 투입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참 주가가 답답하죠. 지금 거의 뭐 4달에서 5달 가까이 횡보를 하고 있고 역시나 상승 삼각형의 윗변의 저항선을 지금 뚫지 못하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밑에 저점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모양 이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하방에서 계속해서 저점을 올리는 그 압력이, 그 상승 압력이 언젠가는 윗변의 저항선을 뚫게 할 겁니다. 단지 시간의 문제일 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모습일 뿐이고 그렇게 오랜 시간이 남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네요. 구글은 빅테크 중에서 유일하게 조금 다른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구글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광고 수익이 대단히 주요한 수입원이다 보니까 다른 빅테크와는 다르게 다우에 있는 기업들, 그러니까 전통주들이 회복하면서 그들이 광고를 많이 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실적 전망감이 좋아지면서 다른 빅테크들과는 다르게 조금은 좋은 분위기를 보이고 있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2달 정도는 고점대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지선은 1700 정도가 되겠고 저항선은 1830에서 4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지지선 이제 근처에서 다시 말아 올리는 모습인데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렇게 지지선인 1700까지 무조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항선과 지지선의 중간 정도부터 분할 매수를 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1700까지 떨어지길 기다리셨던 분들은 중간에 말아 올라가면 매수를 못 하겠죠. 그리고 구글은 알아두셔야 될 게 코로나에 어떻게 보면은 약간은 좀 다른 나스닥 기업보다는 피해를 많이 받은 기업이에요. 코로나로 인해 전통주들이 광고를 못하면 당연히 실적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다른 빅테크보다는 코로나 이후에 사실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다른 빅테크들이 뭐 기본 40, 50%씩 오를 때 구글은 한 20% 정도밖에 못 올랐어요. 그래서 백신 보급과 함께 코로나가 회복될 때 다른 빅테크들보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상승 여력이 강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지금 완전한 박스권이죠. 그래서 박스권 이제 상단을 향해서 저항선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4분기 실적이 좋을 거라는 기대감입니다. 4분기에도 코로나가 극성을 부렸기 때문에 당연히 그로 인해서 야외 활동이 적고 실적이 좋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굉장히 팽배해서 일단은 실적 시즌까지는 조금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다. 다만 백신 보급으로 인해서 내년 기대치가 조금 별로다라는 그런 발표를 해버리면은 또다시 박스권으로 주저앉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새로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그 부분에 좀 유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의 테슬라는 2020년 마지막 거래일을 최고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우리의 단기적인 목표였던 700을 가뿐히 넘어서 705.67이라는 신고가로 한 해를 행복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의 내역을 보시면은 처음에 기세 좋게 700을 넘어서 시작을 했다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한 690 정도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 타이밍 정도의 방송을 종료를 했죠. 근데 공교롭게도 제가 방송을 종료한 그 타이밍이 최저가였습니다. 그 이후부터 갑자기 주가가 치솟기 시작해서 무려 718.72달러까지 찍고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나오면서 한동안 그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결국은 하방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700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종료 직전에 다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705.67달러에서 마무리를 한 모습입니다. 어제도 방송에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지금 테슬라가 오르는 거는 무슨 50만 대 달성 가능할 것 같다, 세금 관련 문제 때문에 팔았던 사람들이 다시 사서 오르는 거다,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는 있지만 결국 이유는 하나입니다. 팔 사람이 없어서 오르는 거예요. 단타 세력은 당연히 나가려면 S&P 편입 전에 다 팔고 나갔겠죠. 그렇잖아요. 단타 세력이 굳이 S&P 편입 이후까지 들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팔 거면은 다 그때 팔고 나갔지. 그래서 지금 이제 단타 세력이 많지가 않은 거고, 단 어제는 이제 순간적으로 720까지 주가가 치솟으니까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온 겁니다. S&P 편입 끝나고 한 620, 30 정도에서 새로 들어온 단타 세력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순간적으로 많이 오르니까 차익 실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익 실현 물량 때문에 최고가 근처에서는 조금 저항이 있었다. 그냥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결국은 시간의 문제일 뿐 결국은 다 잡아먹고 다시 오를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그렇게 오래는 걸리지 않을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 좋은 소식을 두 개 정도 말씀을 드리자면, 도이치뱅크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500달러에서 705달러로 인상시켰습니다. 아마 어제 상승의 요인 중 하나였을 것 같은데, 일단은 4분기 예상치를 18만 5천 개로 올렸어요. 지금 트로이 테슬라이크가 18만 3천 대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기관들이 속속들이 다 트로이 테슬라이크보다도 높은 목표 수치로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 결국 대부분의 기관들이 다 올해 50만 대를 지금 넘을 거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내년도의 목표 판매량은 80만 대로 봤습니다. 이거는 조금 보수적인 수치가 아닐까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저는 한 80만 대 후반대에서 90만 대 초반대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도이치뱅크는 내년 예상 판매량을 80만 대 정도로 봤고, 특히나 배터리 비용 절감 이 부분이 테슬라의 계획보다도 훨씬 빠르게 실현될 가능성이 크다면서 테슬라의 경쟁력이 굉장히 크다고 얘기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상향시켰습니다. 그리고 럽벤처스라는 독립 리서치 기관이 테슬라가 내년에 운전자가 있는 택시 또는 차량 공유 서비스를 실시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기들의 예상이죠. 일단은 여기서 중요하게 짚고 있는 포인트가 기술력이 문제가 아니라 법적인 규제 때문에 우선은 운전자가 있는 택시, 그러니까 우버나 리프트와 같은 서비스를 실시해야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주장과도 일치합니다. 완전 로보택시, 완전 차량 공유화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적인 문제는 몇 년 안에 해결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규제 문제는 결코 해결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선은 운전자가 있는 서비스를 빨리 오픈을 하고, 그러니까 일단 개업을 한 다음에 시장에 빨리 녹아 들어가서 점유율을 높여야 한다는 게 두 리서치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그러면 우버나 리프트에 비해서 무슨 장점이 있냐? 우선은 자율주행 기술이 뛰어날수록 운전 피로도가 훨씬 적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주행거리와 더 낮은 마진으로 경쟁이 가능할 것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우버나 리프트보다 경쟁력이 더 뛰어날 것이라고 본 거고, 그렇게 해서 우선은 시장 점유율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그 다음에 FSD의 기술이 발전하고 법적인 규제 등의 문제가 차차 해결이 되면 그때 운전자가 없는 차량 공유나 로보택시로 사업을 확장시켜 가야 한다고 주장을 한 것이죠. 저는 굉장히 이게 현실성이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정말 내년에 운전자가 있는 버전의 로보택시가 사업 계획이 발표가 된다면 테슬라의 주가에 굉장한 또 한 번의 상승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알아봤고요. 네, 2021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저희 멘탈 가족분들 가정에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하고요. 저희 멘탈 채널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투자하면서 모두 건강하게 부자 되는 그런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올해도 더 열심히 할 예정이고요. 2020년에 정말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 2021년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내일은 영상을 안 올릴 예정이고요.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주식 관련돼서 얘기했던 뭐 얼마 안 되지만 그 얘기들만 조금 더 간결하게 편집을 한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 새로운 영상은 내일 모레부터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2021년 행복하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